여기가 무릎이 닳기도 전에 고민을 해결해준다는 썩루팍 도사가 맞나요? <laughs> 뭐야?
썩르팍 썩르팍팍 썩르팍 도사가 만나요.
썩는 팍팍 썩는 팍 도사 맞나요? 썩는 팍 썩는 팍팍.
썩르팍 도사 만나요.
무릎이 닿기도 전에.
아 너무 창피해. 청기누설 썩는 팍!
썩르팍!
아, 쌍룡파!
아이구야, 우리 몇 년 만입니까 이거. 구수한 사투리, 팔색조 같은 목소리와 통통 튀는 매력, 이파리들의 마음을 훔친 그녀가 왔다. 징버거!
우와! 안녕하세요. 차원을 넘어 이세계 아이돌 징버거입니다. 하이브가.
아이부가.
네, 네.
자,
오.
뚱.
유튜브면 유튜브, 개인 방송이면 방송, 또 두 달 전에 고척돔에서 콘서트까지 했습니다.
이야.
다양한 곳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징버거님이 무슨 고민이 있어 이 하찮은 썩르팍 도사를 방문해줬을까요?
제가 아직까지도 방송할 때 좀 편하게 방송을 못해요.
빵 사올까요? 어, 예. 좀. 어, 어, 왜요? 어.
왜죠?
아,
나름 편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최근 뭔가 아 그래도 좀 뭔가 방송할 때 많이 편하지만은 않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clears throat> 아이고, 잘 찾아오셨네.
<laughs> 정말요?
그럼요.
여기 진짜 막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저 그래가지고
예, 저희는 다 막하기 때문에 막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다.
맞아요.
오늘의 의뢰인 드디어 왔다. 이세계 아이돌 징버거. 그녀의 고민은 아직도 방송이 편하지 않아요. 아니 데뷔한 지도 몇 년이 지났는데 이게 무슨 똥강아지들 날벼락 맞는 소리야. 썩는 팍도사 지금부터 징버거를 낱낱이 파헤쳐보자. 팍팍.
검영지 프로필 팍팍! 이름 징버거! 생일 시월 팔일, 방송 데뷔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 이세돌 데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올해로 데뷔하신 지 칠 년 정도 되신 스트리머이시자 곧 데뷔 사 년이 되신 아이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이세계 아이돌 지원 사 차 오디션 과정을 통과하시며 합격하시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Rewind 발매 이후 이십이 년 삼월 겨울봄 발매와 함께 유튜브 구독자 및 트위치 팔로워 십만 명을 달성. 이십삼 년 팔월 키링 발매 후 무려 멜론 순위 육 위, 이십삼 년 구월 첫 오프라인 콘서트 이세페를 진행하고 트위치 철수와 더불어 이십사 년 숲으로 이적, 그리고 고척돔 페스티벌까지 이 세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활약을 펼치며 이파리들에게 사랑받는 당신은 욕심쟁이 우후후.
이야. 우후!
본격적으로 우리 징버거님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대별이나 주몽이 같은 경우에는 징버거님의 이제 트위치의 시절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그때는 미쳐가지고 잘 몰랐었는데
예.
네?
아, 제가 진짜 미쳤었어요.
여기까지만 듣죠?
죄송해요 진짜. 아니 솔직하게 말하고
여기까지.
아 모를 수도 있죠.
싶어가지고 이번에
아이.
오늘이 마지막.
징버거님을 찾아봤어요. 근데 와, 난 어떻게 지금 알았을까 징버거님을.
어 네.
감탄을 하면서 또 찾아봤는데 특히나 제가 진짜 감명을 크게 받은 부분이 있어요.
네.
뭐죠?
음.
주르르님이 스시버거 줄게 라고 말씀하셨는데 징버거님이 너무 활짝 웃으시면서 우와 스시버거?
아,
스시버거!
하시던 그 장면이 있어요. <laughs> 와, 저는 그 장면을 보고 너무 큰 감명을 받아서 그때부터 나무위키에 있는 징버거님을 싹 다 찾아봤습니다.
아까
그리고 제 별모자 또한 친구가 추천해준 건데 친구가 말하기를 징버거님을 많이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버거님을 표절했다는 겁니까?
어머! 어머! 어머, 버거님 그 말은 아닌 거 아시죠? 아닌 거 아시죠?
아 그럼요.
아, 예.
생각보다 방송을 이제 오래 하셨는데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랑 징버거라는 닉네임의 유래가 궁금합니다.
음, 음.
사실 이세돌 데뷔 전에는 거의 뭔가 다른 분들처럼 그런 소통 방송이 아니라 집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데.
아.
그래서 '아 누군가가 내가 그림하는 걸 지켜봐 줬으면 좋겠다.'
음,
해 가지고 제 작업 방송만 했어요.
어.
징버거라는 닉네임은 대학생 때부터 여자애들이랑 다니면은 떡볶이 먹으러 가자든지 뭔가 딱 메뉴가 정해져 있단 말이죠, 약간
맞죠, 맞죠.
그쵸, 그쵸.
계집애들이 먹는 거. 근데 딱 거기서 "나 오늘 햄버거 먹고 싶은데." 하면은 "아 무슨 햄버거야." 하는 애들이 꼭 있어.
또 버거.
그래서 그때부터 점점 햄버거를 엄청 좋아하게 됐어요. 이름이랑 버거를 그냥 붙여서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태어나게 된 약간 별명 같은 느낌? 그냥 진짜 버거 좋아해서 이름이랑 버거를 합친 거예요.
어. 대별이는 왜 대별, 거대별이야?
넌 왜 거대별이야?
저는 친구가 갑 지어줬는데 야 어떤 스트리머가 거대별이라는 닉을 쓰겠냐, 어, 웃겨 죽겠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거대별로 해버렸어요.
음?
대별을 할 때 몸감도 좋고. 그죠?
은근히 그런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약간 임팩트 있으면서 비슷비슷하면
그죠, 그죠.
맞아.
은근히 또 네 기억에 안 남더라고요.
감사해요 버거님.
거, 잠깐만, 거대별
<laughs>
또
감동받았다.
아 그래요?
큰일 났다.
<laughs> 너무 좋은 거죠. 잘 지으셨지.
녹음기 돌아간다.
감사해요. 이래서 버거버거 하는구나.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방송을 쭉 해오시다가 이세계 아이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지원하게 된 계기나 좀 뭐 이유 이런 게 있을까요? 왜냐면
오오오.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말씀대로 버추얼 그런 방송인들이 많이 없었고 '어 나 마침 데뷔했는데 한번 나가볼까?' 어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했었어요 사실.
음.
그렇게 참가했는데 이렇게 커질 줄 몰랐죠. <laughs>
이야. 이번에 고척 스타디움에서 오월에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빰.
네.
사실 콘서트라는 게 준비하는 과정도 힘들고 기간이 엄청나게 길잖아요. 이번 콘서트는 지금 이 시점에서 버거님에게 있어서 개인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기억에
음. 가장.
음.
가장 남는지.
어 역시 약간 제일 생각나는 거는 인이어로 넘어 들어오는 이제 관객들의 목소리.
<gasps>
이야.
이야, 현장감.
이야.
정말 그 너무 커서 그 소리가 다 찢어져서 들려왔거든요.
<gasps>
아,
와.
그때도 약간 소름이 돋았죠.
낭만 봐라.
'와 이렇게 많이?' 하면서 좀 실감 안 나고. 그런 것도 있고 또 뭔가 리허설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제가 몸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던 날이 있었어요. 몸이 아프면 갑자기 막 울 것 같은, 뭔지 아시나요?
아 알죠, 알죠.
음.
예.
아,
눈물이 괜히 나오는, 뭐 아무 일도
어 어.
힘들어가지고.
없는데 몸이 아프다 아프니까 막 갑자기 막 정신도 맛이 갔는지 막 눈물이 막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갑자기.
음.
멤버들 앞에서 울기가 싫더라고요. 뭔가 내가 울어서 분위기가 다운될까 봐. 그래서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어요.
아. <gasps>
화장실에서
아이구야.
예.
아.
혼자 눈물을 훔치다가 '좋아. 이제 진짜 안 울어야지.' 하고 딱 들어갔는데 눈치가 빨라 가지고 애들이 "언니 뭐 안 좋아?" 하자마자 눈물이 팍 터져 가지고
아이구야.
위로해주면 더 눈물
아이고.
<laughs> 예.
나.
엉엉 울었거든요. 근데 그때 애들이 다 모여 가지고 엄청 걱정해 주고 막 눈물 닦아 주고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
아.
뭔가 아름답다, 그런 상황이.
예 뭔가 음.
아니 저희도 이런 정신을 좀 본받죠? 경호님?
음.
아, 진짜 우리도 이럽시다. 진짜 주먹님, 대별님, 저희도 다 사이좋게 지내요.
진짜 우리도 앞으로 화해 화해하고 되자 우리도.
이제 서로 뭐 공격하지 말고.
인정.
어머 누가 보면 저만 공격하는 줄 알고 있어요.
네.
저는 저는 주로 여기서 맞는 포지션이에요.
<laughs> 저는 이세페에 갔을 때 제일 기억에 남는 그게 뭐냐면 버거님이 처음에 등장하실 때 너랑 나였죠.
음.
너랑 나.
나. <laughs>
그게 진짜 저는 최고였습니다.
아 정말요?
인정.
진짜로. 또 제가 거기서 기억이 남는 건 이 층에 있는 그 빛들이 너무 너무 이쁘더라고.
<gasps> 음 맞아요.
인정.
그래서 콘서트를 보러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콘서트를 이제 가는 게 거의 이제 많이 안 가봤으니까. 응원,
어.
어.
응원북이 말이 안 됐어 일단.
그런 무대에 서 있으셨던 분이 저희 앞에 이렇게 계시다니.
<laughs>
아 말이 안 돼 진짜 이거.
강림해 주시다니.
아.
어떡해. 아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 질문인데 꼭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저도 지금 머리 위에 별모자를 달고 활동 중인데 이게 장점도 진짜 많은 것 같기는 한데 가끔 진짜 너무너무 떼고 싶을 때가 정말 너무 많아요.
음. 음.
진짜 제 맘 아시죠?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혹시 징버거님은 언제 또 어떤 계기로 버거를 떼실 생각을 하셨는지 가끔은 떼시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오 네.
예예. 그 변화의 순간이 혹시 있으셨는지.
음. 슬슬 떼려고 할 때는 뉴버거 오리지널 아바타 나올 때 아예 이렇게 못을 박았던 것 같아요.
예.
"앞으로는 진짜 모자처럼 쓰는 날도 있고 안 쓰는 날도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고 '빼야겠다.'라고 느꼈던 때는 나름 아이돌이잖아요.
어. 그죠.
그쵸?
<laughs> 거기서 이제 무대 의상 같은 걸 입는데 햄부기 모자가 있으니까 이게 좀 <laughs>
아 그 마음도 제가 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아.
예. 약간 좀 분위기 잡고 싶은 날 그럴 때는 이 햄버거 모자가 그렇게 짜증 날 수가 없거든요. <laughs>
제가 그래서 쇼츠에 제 춤 영상을 못 올려요.
음.
이 별대가리 때문에 너무 쪽팔려 가지고.
아.
저 예.
아니야, 아니야. 근데 오히려 쇼츠에서는 그 별 모자가 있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요?
오, 오히려
아 근데 가끔은 달라 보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예예예.
근데 저는 사람들이 벗으면 "넌 그냥 거대다.
음. 음.
별이 아니다." 맨날 이래 버리니까
아. 어.
미안해.
저한테 어떤 한 팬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
제가 "별모자 그냥 떼고 싶다."라고 징버거님처럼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저한테 "징버거님도 몇 년을 꼈는데 네가 뭐라고 벌써 별을 떼냐."고 하더라고요.
음음. 어어 예. 어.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래서 그 말에 확 납득이 가서 그다음부터는 절대 안 뗐어요.
<laughs> 아니.
<laughs> 아.
그러면 혹시 그 별에 달린 눈이랑 이것도 세트인 거예요?
예. 이것도 저희가 모델링한 거예요.
아.
초반에 했던 게 하도 사람들이 날 안 봐주니까 해괴망측해야 좀 '아 이 새끼 뭐지?' 하고 들어올까 싶어 가지고 이렇게.
음.
<laughs>
<laughs> 아 그런 거죠. 저도 저도 햄버거 그런 느낌으로 단 거예요.
이거는 제가 받았을 때 기분 좋았던 질문이라 징버거님한테도 하고 싶어 가지고 트위치 시절의 징버거님에게 지금의 징버거님이 단 한 문장을 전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지.
음. 어머. 음. 아 뭔 비트코인이에요 여러분. 저 그런 거
어?
그러니깐요.
몰라요.
난 나는 이런 거 생각하고 준비해 온 질문이 아닌데 비트코인 얘기만 나 올라오네.
좋은데?
아 채팅창에 갑자기 비트코인 뭐 이렇게.
아니 사야지. 빅스타 사야지.
그건 맞지.
저는 어 그때 힘들었던 게 자꾸 생각이 나거든요. 팬들은 좀 슬퍼할 수 있겠지만 막 '그만두고 싶다.' 뭐 이런 생각도 당연히 했었고 그래서 그런 북아땅에게는 뭐 "버텨라." <laughs> 이렇게만 얘기하고 싶은
맞아.
버텨라.
버티면 다 지나간다.
그쵸, 그쵸. 딱 그 마음이에요.
아.
지나갈 거니까.
예, 시간이 다 해결해 준다.
음 버텨.
아.
그녀의 고민은 아직도 방송이 편하지 않아요. 드디어 고민 해결.
고민 해결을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박.
이거 고민 해결 못하면 이 편으로 이어지나요?
고민 공개.
예, 그거는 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 어떻게 되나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예, 또 같이 하시면 되니까 고민 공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확인했습니다. 네.
<gasps>
방송할 때 아직은 편하지 않다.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시청자분들이랑 방송하는 건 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스트리머분들이랑 할 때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방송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근데 그리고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버거님을 너무 우러러 보는 것도 있어요.
음.
예.
아이돌의 숙명이다.
예, 그래서 좀
음.
음.
이제 그런 게 생길 수도 있으나 버거님, 저희도 똑같은 스트리머입니다.
나! 그거 비유티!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친구처럼 대해주면 저희 스트리머들도 편하게 대해줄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저절로 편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정말 정말 지당하신 말씀이고,
어.
예.
그러면 한번 편하게 주먹하라고 불러보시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예.
아이 아이 그래도 초면인데 어떻게 제가
아니요, 버거님 이거 보세요.
아니, 편하게, 아니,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지금 버거님 지금 딱딱하게 굳어 계십니다. 지금 편하게 빨리 주먹하라고 불러보세요.
<laughs> 주먹아.
어, 그, 저는 달별아 이렇게.
<laughs> 대 대별아.
어머머, 웬일이야?
<laughs>
어떡해.
혹시 혹시 경훈아도 가능하지?
예? 아니 근데 그건 너무 무례한 것 같은데.
이겨내셔야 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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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겨내셔야 됩니다. 편하게 편하게.
해주세요, 제발 한 번만.
지금 불편해.
경훈아.
예!
<laughs>
고민 해결 팍팍!
팍팍!
파파!
팍팍!
썩는 팍 썩는 팍팍 썩는 팍 썩는 팍팍.
사실 이거 출 때마다 부끄러워서. <laughs>
어, 대표님 장난 아닌데요, 진짜?
청기누설 썩는 팍!
주먹님은 안 추세요.
썩어팍!
아.